<laughs> 찍혔어?
와, 이거는 진짜.
이거 우리 채널을 위해 재민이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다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고재민 감독입니다.
보시다시피 배드민턴장이 아닙니다.
그쵸, 축구장이죠.
이 기계를 살 때부터 꼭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 오늘은 바로 풋살장에서 축구공의 속도를 한번 재보려고 하는데, 감독님은 제일 좋아하는 팀이?
네. 네. 저는 이제 K리그에서는 울산현대라는 팀 되게 좋아하고요. 외국에서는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골 때리는 그녀들 리그에, 슈퍼리그에 참가하고 있는 FC 액셔니스타 팀을 좋아하고, 그 중에 최초로 헤딩골을 작렬시켜서 프로그램의 질을 높여주신 이혜정 선수의 열정적인 팬입니다.
오. 아. 와, 저도 진짜 놀랐어요. 선수들만 나올 수 있는 헤딩을 하고 또 얼마 전에 굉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셨잖아요.
제가 그분을 모셨다는 거죠. 네, 이제 모셔야죠.
아, 아,
네, 일로 나와주시죠. 네, 여기서. 네.
아, 와, 와,
안녕하세요.
네.
요즘 축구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워킹맘, 뭐 모델, 뭐 이런 수식어보다는 그냥 모든 분들이 저를 축구 선수로 아시더라고요. 진짜 아침에 애기 등원하고서 바로 축구장. 애기가 오기 전까지 축구장.
그러니까 축구 선수의 삶을 살고 계시네요.
네, 정말 그러고 있어요.
이제 저 프로그램에서 헤딩골과 이 저 발로 슈팅해서 어떨 때 더 기분이 좋으셨나요?
솔직히 슛을 쏘거나 이렇게 들어갈 때는 그냥 멍해요.
맞죠.
그러고 나서 방송으로 봤을 때는 아, 내가 저렇게 넣었구나라는 짜릿함이 있긴 한데 오히려 그냥 팀이 우승했을 때 더 통쾌하고 막 기분 좋은 거는 그게 더 있는 것 같아요. 거짓말이죠. 골 넣었을 때 기분 좋아요.
<laughs>
<laughs> 머리든 발이든 골 넣으면 기분 좋더라고요.
제가 저희 채널에서 준비한 도전 과제를 성공하시면 저희 모다모다 샴푸 나눔 활동을 하겠다고 제가 이제 요청을 드렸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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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서 제가 저한테 섭외 요청 오셨을 때 킥이요? 잠시만요.
그죠?
제가 수비도 아니고 킥이요? 킥으로 속도를 재서 아, 그러면 저희 팀에 혜인이가 있는데 <laughs> 굳이
제가 정혜인 선수는 모르기 때문에
<laughs> 저희
아,
그래도 <laughs>
친분이 있거든요. 제가 아기 갖기 전에 한 1년 반 정도 배드민턴을 같이 쳤어요.
아,
배드민턴 때문에 임신을 하고 <laughs> 축구 때문에 육아를 할 수 있는 이런 패턴.
이혜정 선수만 진짜 잘할 수 있는 도전 과제를 제가 일단 두 가지를 뽑았습니다.
네.
어디에 나눔 활동을 하시겠습니까?
아, 축구에 열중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팀원들 그리고 같이 활동하고 있는 축구 팀들, 저희 골때녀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리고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어.
성공을 꼭 해야겠네요. 근데 어떤 대략 한 300 괜찮을까요?
그러면 몇 분 정도? 300분?
광고주가 보고 계시니까 이제 와서 물를 순 없겠죠.
아, 그쵸.
광고주님, 제가 오늘 샴푸라고 해서 머리를 이렇게 하고 왔는데 <laughs> 이게 뭐에 좋은 샴푸?
<laughs>
어머, 탈모 증상 완화. 제가 탈모는 아닌데
<laughs>
이게 저 갈변 샴푸.
왜냐면 애기 낳고 나서 살짝 머리가 약해지거든요, 여자들은. 또 나이가 들수록 모발이 약해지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런 샴푸에 되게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죠?
대표님? <laughs> 광고주님? <laughs>
더 많이 챙겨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이것과 저도 FC 액셔니스타의 팬으로서
아니, 팬이라고 하시는데 액셔니스타를 그렇게 막 발음이.
그거는 영어를 못하는 거지 팬심이 없는 건 아닙니다.
<laughs>
영어가
자주 보시긴 하시죠, 형님? 그럼요. 네.
응원할 겸 이 다음 경기에 커피 차도 저희 채널에서
아,
와.
단 성공하셔야 합니다.
뭘 도전하는 거예요?
골 때리는 그녀들을 보시는 분들은 다 놀라셨을 겁니다. 이혜정 선수의 고려청자 트래핑 이후에 플레이를.
그쵸. 이거 선수들도 되게 어려운 컨트롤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혜정 선수가 했다는 걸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과연 오늘도 성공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근데 그걸 해야죠. 그거를 꼭 해야 팬들이 저는 그걸 기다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감독님이 센터링을 해주시면 가볍게 순두부 고려청자 트래핑을 해서 떨어뜨려서 골잉을.
아, 그럼요. 네. 아, 그럼 제가 되게 잘 주면 되겠네요.
거기까지요? <laughs>
그죠?
아, 그럼 됐죠.
대신 이제 트래핑을
잘 받고 잘 해야 될 텐데.
그렇죠.
가슴으로 해도 되고 발로 해도 되고 해서,
아니, 그럼 이런 미션을 미리 얘기해 주셔야지 제가 또 연습을 하고 할 텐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와, 그냥
근데 되게
유튜브 찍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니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왜냐면 사실 좀 어려워서, 제가 어려워서 자주 전화를 드리기가 <laughs> 너무 바쁘시고 그래서
그쵸.
갑자기 연락 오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랬던 거고, 그리고 너무 많이 설명드리고 어렵게 하면 못할 것 같습니다라고 하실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약속만 정하고 한 오늘 아침에 연락드렸어요.
아,
오시는 거 맞죠?
걸려들었네, 걸려들었어.
이렇게 두 가지의 미션을 제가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들었지? 들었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저는 이게 가장 기대됩니다. 이 고려청자, 제가
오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내 실력이요? 진짜요?
네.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아, 그쵸. 몸이 기억하죠.
몸이 기억하는 그동안에
그리고
왜 가스라이팅 아니야? <laughs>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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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laughs>
제가 잘 주면 되니까.
으이차.
아, 맞아, 맞아. 근데 이러다가 이제 제가 이렇게 좀 깊게 주고, 제가 이렇게 좀 깊게 주고.
와, 이거는 진짜.
찍혔어? 이거 우리 채널을 위해 재민이가.
약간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요. 제가 원래 골프 라운딩 갈 때도 연습 스윙을 안 해요. 저 바로 도전할게요.
아니, 바로 도전이에요.
이렇게 새치 커버에 좋은 샴푸를 여러분께 선물해 드리려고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응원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고생시켜 주시는 분.
네, 도전하시는 거죠?
네, 바로 도전하죠.
도전!
그러면 5번 중에 공이 5개니까 5번 중에 목표물을 맞히면 한 번이라도 맞히면 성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볼게요. 어? 와!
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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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왜? 왜 타임이야? 왜?
진짜 잘 잡은 거예요.
근데 그게
뭐야, 왜 타임이야? 이거 너무 아닌 거 아니에요? 너무 아닌 거 아니에요? 와, 내가
아니고 수비가 뺐잖아.
가슴 트래핑 속도도.
내가 이렇게 받았는데 공이 3번 튕겼어. 그럼 수비가 벌써 뺏어가지.
아니야, 못 뺏어요, 못 뺏어요.
라운드 안에 있는데 지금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렇지, 그렇지. 약간 형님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제.
대신 제 기준은 트래핑을 받은 다음에 이 왼발 디딤발이 한 발 이상 벗어나는 건 트래핑이 안 된 겁니다.
자, 갈게요.
도전! 도전! 이 정도 되지?
맞아요, 맞아요.
이 정도 됐죠? 아니, 오케이, 한 번 내가 기회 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탈락이야, 한번. 갈게요. 아, 잠시만. 누나 도전 안, 아, 누나 도전 안 해줬어요.
와! 아, 도전 안 했었네. 제가 원래 골프 라운딩 갈 때도 연습 스윙을 안 해요.
도전?
도전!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는
나 지금 뭘로 받았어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받았죠?
맞죠, 맞죠. 이거는 완벽해요. 이거는 수비가 절대 와서 뺏을 수 없는
제가 여기 너무 너무 쉬웠나? 너무 쉬웠죠?
그럼 이제 두 분이 다 대기하면서
성공이에요.
성공.
아, 진짜 이번에 못하게끔 일부러 어렵게 줬는데 잡았어요, 누님이. 오케이.
그 샴푸 머리 풀어야지.
자, 두 번째 도전.
또 있어요?
아, 두 번째.
두 가지의 미션을.
두 번째 도전은 뭐가 걸린 거죠? 지금 300개랑 커피차가 있으니까 추가로 또 2개 하셔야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300개였거든요. 슈팅 속도는 커피차. <laughs> 맞죠? 형님 맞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올스타죠?
올스타전에도 제가 뭔가 들고 가겠습니다.
아니, 거기 뭐야, 보러 올 수 있는 사람도 많아요. 추첨을 통해서.
밖에서 이혜정 선수를 응원하는 것만 하면 되죠.
진짜요? 이거 다 남기는 거죠? 증거 다 남기는 거죠?
그럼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알아서 저 나가시겠죠. 형님.
제가 두 번째 측정을 할 거는
뭐다 뭐다.
맞아요.
슈팅 속도 측정인데
아, 슈팅.
45 나왔어요.
저랑 대결하는 걸로 하시죠.
좋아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좋아요.
5번의 라운드로 3번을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도전! 첫 번째.
도전!
저렇게 멀리?
바닥에 빠져버렸어요. 익!
와, 70이다! 와, 아니 근데 와, 이건 진짜로 하시는 거잖아요.
아니, 골을 넣기 위해서 하는 건데 골은 넣어야 돼요, 형님. 오, 58.
제가 계속 넣으면 이기는 거네요.
아니죠.
71로.
정리를 하자면 형님이 1라운드에 찼는데 골대 안에 못 넣었잖아요. 그러면 빵점인 거예요. 그러면 빵점인 거예요.
1라운드는 졌고 이제 2라운드.
네. 공도 골대에 들어가고 속도도 측정이 돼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갑니다. 2라운드.
가세요. 에! 에! 에!
오케이. 골대 안 들어갔어. 골대 안 들어갔어. 오, 60.
2대 0.
2대 0이에요, 지금.
그래요. 세 번 하고 있잖아요.
제가 다 이기면 되잖아요. 어? 이게 처음 차면 이렇다니까?
삑. 아, 58밖에 안 돼.
58. 2대 1.
아니, 아, 그쵸. 2대 1, 2대 1.
2대 1.
누님이 차서 높으면 끝나요. 어?
뭐야?
56. 56.
56?
제가 이게 바람 맞은 다리라.
근데 여기서 형님이 골을 넣고 56 이상 나와야 돼요.
아, 근데 매일매일 배드민턴 하는 사람이랑 다르지, 다리가.
넣는 걸 우선으로 했는데 속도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그래서 축구가 어려운 거예요.
아,
갑니다.
정말 싫었어. 그런 게.
방금 56이었었죠?
네, 56.
58 아니었어요? 56이었어요?
56. 아, 심지어 게임 끝났어요. 아니, 이거 속도 측정기까지 아예 전원을
측정기가 도와주네. 측정기가 얘기해주네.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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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아까 조금.
역시 축구는 뭐 강하기만 해도 안 되고 사실 정확도가 최고겠죠.
정확하고 강한 게 제일 잘하는 선수고, 첫 번째는 정확성이 되게 중요해요.
그렇죠.
속도보다는. 혜정 누님이 정확성도 좋았고 속도도 나서 완승을 했습니다.
아, 이게 모두 여러분 덕분이에요. 제 응원 소리가 들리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봐주신 거는 절대 아니에요.
일단
제가 아까 하는 거 맞는데 되게 빨라.
저는 이기고 대신 내가 드릴게요 뭐 이런 걸 사실 원했는데
하셨구나. 내가 살살 할걸.
멋지게 프랭카드 만들어서 찾아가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형님이 졌는데 형님이 다 해준 것처럼 그러는데, 어쨌든 혜정 누님이 이겨서 우리 형님이 이제 커피차 이제 프랭카드 해가지고, 맞아.
<laughs> 아, 그렇죠. 지금 뭐 되게 선심 쓰시는 것처럼 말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맞아, 맞아. 누님이 이겼어요.
채널 기획자잖아요. 기획자. 채널 기획자.
맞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이번에 용기를 내서 연락드렸고 너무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광고해 주셨구나. 그러면 다음에 또 광고 있으면 불러주세요.
그래야죠.
광고 있을 때만 불러주세요.
광고주님들 열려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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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여러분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골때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전국 스매시 자랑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그러면
아, 그리고 액셔니스타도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또 그 응원에 힘입어서 또 누님들이 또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진짜 누님 진짜 잘하시네.
보고 있어.